지우.
지우 아빠 빠빠 해줘.
저번에 해줬는데.
지우 자니?
김지우, 아빠 빠빠 안 해줘? 김지우.
아이, 우리 똥강아지 자는구나.
빠빠, 아빠 빠빠 한번 해줘.
잠 덜 깼어.
에이, 빠빠 안 해줘 오늘은? 빠빠 한번 해줘.
얼굴 좀 닦고 찍지.
김지우.
우리 똥강아지 자니?
안 하네 오늘은.
오늘은 잠이.
아우, 입에다 뭘 이렇게. 아이고. 지우 빠빠이. 아빠 간다.
아빠 빠빠 해줘.
아빠.
<laughs> 아빠 사랑해요.
<laughs> 아빠 갈게. 안녕.
응, 빠빠이.
한 번 더 아빠 빠빠이.
아빠 빠빠.
응, 안녕.
다녀왔대요. 아직 어렵지? 다녀오세요는 어려워, 지우야?
다녀오세요 한번 해줘.
아빠 다녀오세요 해줘.
아빠 다 한다.
어, 안녕. 야, 톰슨가젤. 초식동물들. 아빠 간다고. 아빠 간다고. 아빠 갈 때 뭐라 그랬어?
나와서 인사해야지, 얘들아.
거기 서서 인사.
아빠 안녕히 다녀오세요.
가세요가 뭐야? 아빠 또 일주일 있다 올 거야, 이 새끼야. 아빠 가세요가 뭐야? 다녀오세요라 그래야지.
안녕히 다녀오세요.
학교 잘 다니고. 학교가 애들을 때리면 안 돼, 김이우 너.
안 때려요.
너 학교 가서 기우 때리지 마. 그리고 너 아빠가 기우 때리면 혼난다 그랬어. 알았어? 아빠 간다. 야, 우리 육식동물은 그냥 뻗어 자는구나. <laughs> 가자. 반찬 쌌고 다 챙겼지, 내 거? 커피만 줘. 출발 전에 꼭 확인해야 됩니다. 타이어. 아, 타이어. 타이어가 못이 박혔었는데 빵꾸가 안 났네. 대가리가 빠진 것 같았는데. 아, 이 등도 갈아야 되는데. 이 등도 갈아야 되는데. 귀뚜라미 소리가 나는구나. 벨트를 좀 손봐야 되겠구나.
아유, 짐 정리해야죠. 어제 <clears throat> 밤 10시 좀 넘어서 전화가 왔나? 홍천 남면에서 양상추란다. 양배추 상차가 있다고 가야 된다 그래서 새벽 5시 좀 안 돼서 일어난 것 같아요. 일어나서 씻고 빨래 개고 집사람도 일어나서 이제 밥하고 일주일치 또 식량 챙기고 옷 챙겨서 나오는데, 우리 꼬맹이들, 저희 집 꼬맹이들이 육식동물하고 초식동물로 나뉘어요. 첫째하고 막내는, 우리 첫째 딸하고 막내 아들은 육식동물이에요. 얘들은 고기를 너무 좋아해요. 특히 우리 막내 아들은 고기가 없으면 밥을 안 먹습니다. 채소는 입에도 안 대요. 고기만 먹어. 이상하게. 그리고 생선도 엄청 좋아하는데 참 특이하게 애들 입맛이 정확하다는 게, 우리 냉동 생선이나 아니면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가시 다 발려서. 그거를 거주면 안 먹어요. 맛이 없다고. 오로지 생물. 생물을 이제 그 소금 쳐서 꺼줘야지만 그거는 이제 앉은 자리에서 고등어도 한 마리 먹습니다. 밥 먹으면서. 근데 제품화되어 있는 생선을 거주면 안 먹어 이래. 안 먹어. 맛없다. 맛없다 이러면서 확 뱉어버려요. 정확한 것 같아 진짜 애들 입맛이. 우리도 사실상 제품화되어 있는 것보다도 바다에서 막 올라와 막 잡아서 올라온 그 생선이 훨씬 맛있잖아요. 사실상 애들이 정확히 알아요. 근데 우리 중간에 쌍둥이 아들들은 또 초식동물들이에요. 얘들은 고기를 안 먹어. <laughs> 밥도 깨작깨작 먹고 밥도 얼마 안 먹고 고기도 안 먹고 그저 오로지 그냥 풀떼기만 먹어요. 그래서 저희가 초식동물, 육식동물로 나누는데, 아침에 나올 때 우리 막내 아기 호랑이 자는데 인사하니까 잠결에 아빠 빠빠이 하는 거 영상 보이시죠? <laughs> 완전 귀여워. 어제 들어가서 잠깐 보고 나왔습니다. 아, 이게 그 들어갈 때 들어가서 우리 애들 보고 일요일날 밤에 안 나오고 이제 아침 일찍 출발할 때면 아쉬워요 좀. 얼마 못 보고 나와서. 토요일도 사실상 집에 들어가면 날이 맑아가지고 날씨가 좋아서 요즘 더우니까 바다 많이 가잖아요. 저희도 바다가 옆에 있으니까 바다 데리고 가지 않으면 날씨가 좀 비가 오거나 아니 애들이 뭐 어디 안 간다 그러면 저는 점심 먹고 그냥 기절해 버립니다. 기절하고 그냥 자는 것 같아요. 비몽사몽으로 그냥 일요일까지 가요. 그러니까 평일에 못 자던 잠을 주말에 몰아 자는 거죠.
아쉬움을 다 뒤로 하고 이제 또 상차에서 또 한 주를 또 시작해야죠. 아참, 그런데 진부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11시 반인가 문자가 있더라고요. 오늘 상차 좀 해줘야 된다고. 근데 이미 양배추 상차를 하기로 돼 있고, 제가 문자는 잘 안 보거든요. 광고 문자가 많아서. 근데 문자를 주셔가지고 진부 거는 제가 못 싣고 오늘 홍천 거 싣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새벽 3시부터 나가서 작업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아까 출발하기 전에 통화했거든요. 작업반장님하고 통화하니까 작업이 아직 다 안 끝났다고, 밥 먹고 똥 싸고 또 뭐 하라 그랬지? 뭐 하고 아무튼 가볍게 천천히 넘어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6시 반에 제가 출발해서 올라가는 중입니다. 아따, 우리 동네 비 안 오는데 여기 또 비가 오기 시작하네, 우리 동네는. 아유, 이것도 부지런히 가서 싣고 올라가야죠. 만약에 빨리 상차해서 올라가면 아마 가락동에 하차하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실을 수도 있어요. 지금 아까 그러더라고요. 올라가는 시간대 봐가지고 도착하는 시간대에 맞춰서 한 번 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한 번 내려와 더 실어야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두탕 뛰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빨리 가서 상차하는데 작업이 얼만큼 되는지 확인하고 최대한 빨리 싣고 또 올라가야죠. 자, 그러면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봐. 아, 출발한과 동시에 우리 막내 보고 싶네. <laughs> 귀여워. <laughs> 잠깨라 아빠 빠빠이. 아빠 사랑해요. <laughs> 요즘 말 배우느냐고 아주 그냥 얼마나 말이 많은지. 쪼꼬유 사달라 그런 거 쪼꼬유 사다 놓고 왔는데 솔직히 눈에 밟혀요. 이렇게 일주일 동안 안 볼 때는 또 모르다가 주말에 와서 한번 보고 나갈 때면 눈에 밟혀 우리 애들이. 아빠라고 하나 있는 게 어릴 때부터 맨날 나가 돌아다니니 이거 뭐 우리 첫째부터 막내까지 애들 크는 걸 제대로 못 봐가지고 미안한 마음도 있고. 자, 일단은 올라갑시다. 아, 계속 올라간다고 떠들고 앉아있네. 자, 상차지 가서 볼게요. 아, 괜히 새우밥이 먹고 왔어요. 점심 먹고도 한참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오늘 3대 나간다는데 저는 저기 노인회관으로 안내를 해줘가지고 노인회관 앞에서 8시 반인가 8시 반 안 돼서 들어와가지고 계속 기다리다 전화했더니 마을회관이래네요. <laughs> 유치 1위 마을회관입니다. 근데 요 차는 팔레트를 싣고 와서 가락동 가고, 원래 저도 가락동이었는데 이 차가 가락동 가고 저보고 인천 가랍니다. 아, 기사분들이 인천은 잘 안 가는 게 차 막히잖아요. 이거 싣고 무조건 올라가면 제가 시간대가 차 엄청 막히는 시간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를 갖다 인천으로 바꾼 거예요 지금. 그리고 맨 마지막 상차례입니다. 아, 이럴 거면 아침 일찍 들어가란 말을 하지 말든가 작업 상황을 좀 알려주고. 아, 우리 꼬맹이들 다 일어난 거 보지도 못하고 왔구만. 점심 먹고 천천히 와도 되는 걸. 이제 작업하고 있으니까 지금 몇 팔레트 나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레트 나왔으니까 아직 10팔레트, 9팔레트 더 해야지 첫 번째 출발하고. 아, 오래 걸리겠는데. 아, 심심해가지고 여기다 치웠습니다. <laughs> 금붕어는 안 가져왔어요. 금붕어 두 놈이 또 크더니 한 놈을 또 하도 짜가지고 집에 있는 큰 어항에다 옮겨놨습니다. 아, 이 금붕어들이 싸납네 아주 그냥. 원래 5마리가 있었는데 두 놈이 그냥 한 놈을 집중 공격해서 없애더니 그렇게 없어지다 3마리 남았을 때도 두 놈이 또 한 놈을 그렇게 공격해서 없애더니 이젠 더 컸다고 아주 또 한 놈이 다른 좀 작은 놈을 갖다가 무지하게 괴롭히더니 도저히 안 돼가지고 집에 어항을 놔두고요. 우리 베타들만 가지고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 보자. 일로 와봐라. 여기 빨간 놈, 이쪽에 파란 놈. 파란 놈 어디 갔지? 저 위에 있구나. 파란 거는 지느러미가 뭐라 그럴까요? 좀 이렇게 깔끔하게 멋지게 나오진 않았어요. 빨간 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멋떨어지게 이렇게 나왔거든요. 잘생겼어요 엄청. 근데 파란 거 같은 경우에는 좀 지저분하죠. 막 갈라져 있고. 왜 그러지? 처음 살 때 이런, 처음부터 조금 그러긴 했는데 얘는 피곤하면 배를 <laughs> 진짜 배를 뒤집어 까고 잡니다. 전 처음에 죽은 줄 알았어요. 그러다가 툭 치면 살아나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공격성이 엄청 세고요. 보통 얘는 밑에 주로 있고 얘는 위에 주로 있거든요. 보면은. 그래서 골 때려요. 이렇게 일주일 동안 차 타고 다니다가 집에 가거나 이제 물 갈아주려고 물 가른 다음에 조용한 데 놔두잖아요. 그럼 밥도 안 먹고 움직이지도 않아요. 꼭 저랑 똑같아요. 제가 집에 들어가서 그냥 퍼질러 자는 것처럼 얘들도 일주일에 한 번씩 물 갈아주고 집에 놔두면 제가 다 차에 싣기 전까지 그냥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다가 또 차에 올라오면 그때부터는 이제 밥 달라 그래요. 어제도 밥 주니까 먹지도 않다가 차에 올려놓고 차 움직이면서 밥 주니까 그땐 또 밥을 또 먹더라고요. 니들도 피곤하겠지. <laughs> 차에서 계속. 아유, 잠이나 자야겠습니다. 아유, 어차피 오래 걸릴 거. 잠이나 자다가, 아, 여기 원래 너저분하고 제가 되게 싫어하는데 싹 치워버렸어요. 그래서 잠이나 좀 자고 깨우겠죠 뭐 싫을 때 되면. 자, 출발할 때 또 한번 켜볼게요.
아, 다 내렸습니다. 어우, 이게 무지 습해. 오, 엄청나게 습해. 이게 물 묻혀서 수건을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놔요. 이게 냉동실이거든요. 밑에가 냉장이고. 저렇게 해서 닦으면 무지 시원합니다. 전에 영상에 보셨죠? 제 그 샤워하는 이거 body wash 물 없이도 하는 거, 요거 해가지고 닦으면요 무지 시원해요. 아, 닦고 가야지. 어우, 찝찝해 죽을 것 같아요. 씻을게요 먼저. 계속 트는데도 아직 인버터 용량이 26.2, 26.1 남은 거 보니까 이제 한 30% 썼을라나? 20, 30% 썼겠네요. 이건 좋네. 아, 배터리 저거 뭐야, 인산철 다른 건 좋은데 에어컨, 무시동 에어컨 안 틀어도 되니까 빨리빨리 싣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맞네. 저 기사님이 지금 상차하시는 거 보니까 이 차 싣네. 저거 10팔레트인가 아마 싣고 백자루인가 싣고 가는 걸로 아까 얼핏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다 나가면 이거는 제 거거든요. 지금 이쪽 편에 있는 거는 아까 이거는 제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지금 쭉 깔려있죠? 지금 여기 이렇게 제 거 실을 거 깔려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저거 세 개는, 요거 세 개는 제 게 아니고요. 여기서부터 제 겁니다. 제 거 팔레트 하나 돼 있어요 지금. 아, 미쳐버리겠다. 아, 소장한테 낚였어. 진짜 진부노역 가가지고 짝짐 싣고 그냥 올라갈걸. 아, 진부노역 담당자가 그냥 문자만 띡 줘가지고 제가 못 봤어요. 아, 전화를 주지. 그럼 여기 안 들어왔지 내가. 진부노역가 싣고 갔지. 하긴 뭐 지금 비가 와서 뭐 밭이 엉망진창이라고 하니까 이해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 아, 배고픈데 밥이나 먹을까? 에휴, 화장실이나 갔다 와야겠습니다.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어. 8시 좀 넘어 도착했으니까 10시 반, 11시 반, 12시 반, 1시 반, 2시 반, 3시 반, 4시 반. 와, 9시간 만에 나왔어. <laughs> 9시간 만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역시나 했어요. 마지막 차라고. 남는 거 다 싣다 보니까 17팔레트 싣고 나왔습니다. 인천 부평으로 가고요. 인천 부평까지 원래 14팔레트 기준으로 58만원이에요. 거기에서 3만원 소개서 떼주고요. 그 소개한 소장한테 떼주고 55만원인데 지금 14팔레트보다 몇 장 더 실었죠? 3장 더 실었죠? 3장 더 실어서 5만원 추가해서 60만원이네요. 운임 60만원이 저한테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팔레트가 개당 5,000원씩이니까 이것도 소장한테 줘야 돼요. 그러니까 화주한테 청구해야 될 금액이 58만원에서 팔레트 추가가 돼가서 55만원 더 하니까 63만원, 63만원에다가 팔레트가 개당 5,000원씩 17개니까 7만, 아우, 나 이렇게 이런 거 계산이 못하지? 7, 5, 7, 35, 85,000원까지 포함해서 화주한테 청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팔레트 비용 소장한테 보내줘야 되고요. 그리고 소개료 3만원 떼주고 하면 저한테 60만원 남는 거죠. 자, 9시간 <laughs> 대기해서 자, 오늘 운임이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농산물 운임이 이렇게 돼요. 14팔레트를 항상 기준으로 잡아요. 평균적으로 14팔레트를 기준으로 가락동까지는 53만원, 그리고 3만원 떼주면 5만원 남는, 50만원 남는 거고요. 3만원은 이제 소개한. 아, 내가 설명하고 헷갈리냐. 제가 문과여가지고 산수가 잘 안 돼. 이해하시고요. 제 말 듣고 금액이 틀리면 알아서 계산하세요. <laughs> 틀릴 수도 있어요. 애들이 너무 엉망으로 작업을 했어요. 뭐 5이망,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4이망, 40 이거를 선별을 제대로 안 하고 막 작업을 해갖고 지금 팔레트도 많이 <laughs> 여기저기로 기울어지는 거 잡아서 싣느냐고 조금 시간이 걸렸고요. 지게차가 문제입니다. 이렇게 농가 들어와서 지게차를 같은 경우는 보통 거의 100% 기사분들께서 지게차 운전을 해요. 근데 이 지게차가 브레이크가 안 들어. 브레이크가 안 들어서 가다가 쭉 그냥 계속 갑니다. 계속 가. 아우, 깜짝 놀랐네. 앞에 기사님께서 브레이크 잘 안 든다 하고 아까 얘기를 하시고 가셨는데 뭐 얼마나 안 되길래 들다가 안 들어버리면 그냥 계속 갑니다. 계속. 사이드 잠그고 기아 중립에 놓고 팔레트 바닥에 내려서 눌러가지고 세워야 돼요. 아우, 그러니까 이 말을 왜 하냐면 지게차가 어딜 가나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처럼 브레이크 안 들고 막 지 혼자 앞으로 가는 지게차 같은 경우는 지게차 운전이 서투르면 어떻게 하겠어요? 차에 갖다 찍겠죠. 차 이렇게 적재함에 찍으면 다행이지. 괜히 문짝 이런 데 찍어봐. 앞문짝, 보조석 문짝 이런 데 찍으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지게차 운전하실 때 진짜 그 지게차가 현재 어떤 컨디션인지를 확인하고 운전하셔야 됩니다. 아우. 자, 일단 가죠. 뭐 가야 돼. 뭐 더 할 얘기는 없어요. 땀이 하도 나가지고 지금 좀 가다가 샤워라도 하고 싶은데 마을에 가는데 수도꼭지를 잠가놨네요. <laughs> 세수라도 좀 하려고 그랬더니 가다가 뭐 주유소나 있으면 가서 기름 좀 넣으면서 화장실 가서 살짝 좀 물 좀 적시고 가야지. 지금 찝찝합니다. 엄청 찝찝해요. 자, 올라갑시다. 아, 다 왔습니다. 차는 안 막혔네. 국도로에서 왔더니 차는 안 막혔어요. 17팔레트. 아, 애들 참 작업을. 전표 써야 돼요. 팔레트 전표도 제가 써야 되고. 이렇게 농산물을 실으면 실은 다음에 전표를 안 주시는 화주분들이 많아요. 그때는 전표를 내가 가서 써야 되는지 팔레트는 이동전표를 써야 되는지 여쭤보시고, 기본적으로 팔레트 전표랑 그리고 저 뭐죠? 이 농산물 경매장에 이제 넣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양식을 이런 식으로요. 아이고 씨, 바로 날린다. 팔레트 전표는 농산물 양식을 하나씩 좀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왜냐하면 가서 적어야 되니까. 그럼 뭐 사공망이 몇 개냐, 사이망이 몇 개냐, 이거를 이제 기사분들께서 직접 적어야 됩니다. 적고 거기에다가 이제 운임하고 기사명하고 기사 계좌번호 따로 적고요. 그러니까 이제 상차하고 시장으로 올라와서 그 농가분의 성함, 전화번호랑 정확히 알고 와야겠죠. 정보를 알고 와서 전표에다가 이거 개수를 적어줘야 되죠. 거의 대부분 전표 주는 농가들은 많지 않아요. 대부분 다 와서 직접 적어야 됩니다. 만약에 사공망, 사이망 헷갈려 잘못 적으면 큰일 납니다. 사공망 뭐 몇 팔레트, 한 팔레트 60개씩이니까 곱하기 60 해가지고 몇 개, 뭐 사이망 몇 개. 그리고 팔레트 같은 경우는 회수하는 건지 아니면 여기다 내려놓게 되면 이동전표를 끊어야겠죠. 아주 팔레트 몇 개, 이런 식으로 적어서 제출을 한다 보시면 돼요. 지금 양이 좀 있다고 경매사가 나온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하차하고 배고프네요. 밥 좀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주말에 비도 오고 했는데 다들 시간 얼마 안 남았죠. 주말 시간이. 좋은 시간 보내시고 좋은 분들하고 남은 시간 소중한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